천배 만들기 프로젝트와 함께하는 비트코인 따라잡기. 자, 오늘은 어, 시장 상황 간단하게 좀 공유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기술적 분석이지만은 물론 저는 이제 차트는 어, 거짓말을 하지 않고 다만 속일 뿐이다. 뭐 이런 경우를 되게 좋아하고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어, 세력은 어, 차, 음, 일반인들은 개인들은 차트를 보고 매매하지만 세력들은 차트를 만들면서 매매를 한다. 뭐 이런 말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차티스트는 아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만 어, 차트 자체는 조금 참조할 부분이 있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 잠깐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최근 뉴스라든지 여러 가지를 뭐 접해 보면은 어, 비트코인 아니면 코인들이 일반인들한테 조금 어느 정도 좀 많은 그 궁금증을 자아낼 수밖에 없는 그런 기사라든지 뉴스거리들을 제공을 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이유가 어, 가상화폐 거래소에 러시아 국적으로 되어 있는 계좌들을 거래를 못하게 해달라, 뭐 그런 뭐 요청도 있고요. 어, 도대체 어, 코인이 뭐길래 우리가 어, 별로 안 좋아하는 실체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코인들에 대해 가지고 가상화폐 어, 거래소에 어, 그런 요청을 하는가, 첫 번째 의문점이 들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어, 러시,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대한 뭐 지원금, 후원금 그런 부분이 코인으로 모금이 되고 있다라고 지금 말, 어, 나오고 있죠. 야, 참 신기한 일이죠. 어, 일반인들이 보, 듣기에는 코인이 도대체 실체도 없고 뭐도 없고 뭐 굉장히 위험한 거라고 들었는데 미국이나 이유에서 코인, 어, 가상화폐 거래소에 러시아인들이 코인 거래 못하게 좀 해주세요라는 요청도 하고요. 또 코인으로 모금이 되고 있고, 어, 좀 의아하지 않을까요? 그런 사람들은 보통 기성세대라고 어, 평가를 하거나 아니면은 주식 쪽만 고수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일 건데, 이런 얘기들을 접할 때 좀 호기심이나 궁금증이 분명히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자, 일단 얘기가 조금 길어졌는데, 어, 아, 하나 더. 그러니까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아예 코인을 법정 화폐로 삼고 있죠. 그리고 뉴욕에, 아, 뉴욕이 아니라 미국의 뭐 유명한 뭐 주지사라든지 아닌 시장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뭐 한 두 분 정도 어, 내가 뭐 당선이 되면은 아예 뭐 월급을 비트코인으로 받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요. 네. 자, 지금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기술적 분석 제 관점을 조금 말씀드릴 건데, 이건 백 퍼센트 뭐 맞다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제 의견임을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자, 일단 뭐 일봉을 살펴보면은 지난번에 제가 이쪽 부분에 굉장히 에너지를 강하게 모으고 있다고 좀 말씀드렸고, 뭐 삼십 분 봉 그리고 한 시간 봉, 한 시간 봉 같은 경우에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다. 이 어떤 저 지점 자체를 돌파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도 있어요. 자, 일단 강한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굉장히 강하게 솟은 부분이 있는데, 다만 이 라인 자체를 좀 안착을 시키는 여부 자체를 일차적인 관전 포인트로 잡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회담 자체가 이 차 회담 자체가 지금 오리무중이죠. 언제 할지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가 거의 뭐라고 해야죠? 정해지지 않은 부분이라 가지고 장기화될 조짐이라든지 전쟁에 대한 우려라는 이런 부분이 증폭일 때 주가는 좀 빠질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쪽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뭐 아주 큰 악재가 아니면은 저점 매수세가 분명히 들어올 거고, 다만 이 부분 주가 자체를 강하게 뭐 overshooting 하는 부분도 어떤 긍정적인 호재가 나오거나 그렇지 않는다라면은 조금 지진 부진해 보이는 느슨한 그런 뭐 상황이 좀 연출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그런 부분 자체는 뭐 주봉을 봤을 때 조금 더 뭐라고 해야죠? 신뢰도가 좀 높아질 수가 있는 부분인데, 자, 이쪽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여기 점선을 해놓은 부분. 자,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주가가 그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을 할 때, 그러니까 금리 자체를 물가 상승에 부담이 돼서 소비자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유동성 축소 우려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급락 장세가 나왔었는데, 그게 일 차적인 하락이죠. 어, 물가 상승으로 인한 금리 상승 우려, 유동성 축소 우려. 자, 거기에 요 라인 자체는 일정한 가격 자체가 깨지면서 이탈이 되면서 손절이 손절을 부르고, 그러니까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기관성 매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때 뭐 전쟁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쟁 관련돼서 가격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이 전쟁에 대한 뭐라고 해야죠? 우려라든지 아니면은 뭐 끝날 조짐이라든지 그런 기대감이 굉장히 증폭이 됐다. 그러면 이 부분 자체를 강하게 overshooting을 할 수 있을까? 단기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조금 question mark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쪽 부분은 네, 전쟁에 관련된 영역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쪽 영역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인 일반적인 그런 뭐 사이클이죠. 경기 사이클. 뭐 물가가 부담돼서 금리를 상승시키게 되면은 일단 유동성 장세라든지 실적 장세라든지 이런 부분은 완전히 끝나버리는 그런 일반적인 경기 사이클 말씀드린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그런 부분이 끝물 같은 부분이 여기에 물가 상승이 부담이 돼서 이제 금리를 상승시키는 부분인데, 이 시장 자체를 이렇게 하락한 부분, 가격 자체가 하락한 부분을 어떻게 뭐 향후에 개선을 시킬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이 조금 귀추가 주목이 되고요. 어떤 그런 뭐 긍정적인 호재라든지 그런 뭐 메가톤급의 어떤 이슈가 코인 시장에 좀 자리를 잡아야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된다라면은 비트코인 가격이라든지 어느 정도 뭐라고 해야죠? 어, 대장주격인 그런 대장 코인의 가격이 좀 안정된다라면은 중소형 코인들, 그러니까 알트코인들의 가격 자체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개별 코인 장세가 또 연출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겠죠. 어쨌든 여기까지가 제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